최근에 일부 여론조사기관에서 당군 이래 최대 지지율이 나온 겁니다. 나는 99% 지지한다는 거예요. 그거 보고 내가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작업을 해도 이렇게 할 수 있느냐. 또 야3당이 인사청문회에서 반대를 하니 우호적인 여론조사 기관 동원해서 찬성이 더 많다. 이런 식으로 운영하는 정부도 처음 봤어요. 결국은 친박 패당 정부에서 주사파 패당 정부로 바뀐 것에 불과합니다. 그게 나는 정상적인 나라가 아니라고 봅니다. 정치는 어느 패당이나 어느 집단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나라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정치인들이 나라를 위해서 정치하지 않고 어느 패당을 위해서 왜 정치할 때 정상적인 나라가 되지 않습니다. 곧 전당대회가 내 당에 당부하고 싶은 것은 자유한국당 전당대회가 언론의 조롱거리가 되고 비아냥의 대상이 되고 그렇게 안 되도록 좀 했으면 정권 넘겨주고 전당대회 하면서 40일밖에 안 남았어요. 언론의 조롱거리가 되고 비아냥의 대상이 되면 이 당은 존립할 가치가 없어요. 그래서 이번 전당대회 과정에서 당에서 언론의 조롱거리 되고 비아냥의 대상이 되는 그런 전당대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당내 행사입니다.
정치는 거듭 말하지만 패당을 위해서, 집단을 위해서 하는 것은 아닙니다. 나라를 위해서 정치합니다. 앞으로도 이 나라가 정상적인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